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인천 주안장로교회 나겸일 목사님은 오직 기도와 전도에 집중해서 교회를 크게 부흥시키시고 건강하게 이끌어 오신 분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전도할 때 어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지 생명을 건 목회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서울의 대표적인 유명한 보수교회에서 내게 부흥회를 요청해왔다. 그 교회 교인들은 대부분 학적인 사람들이라 학적인 설교가 요망되는 곳이었는데 그 교회 분위기에 맞추어서 점잖고 논리적으로 설교를 풀어나갈까 생각해봤지만 나는 첫날부터 성령을 받으라는 주제로 부흥회를 인도했다. 그때 앞에 앉아있던 아가씨 한 명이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자기가 방언을 할 테니 통변을 해달라는 것이다. 방언이 끝난 다음 내가 그 아가씨에게 물었다. 자매님, 6개월 전에 남편이 죽었지요? 그러자 그 자매가 깜짝 놀란 표정을 지었다. 옆에 같이 앉았던 청년들은 일제히 소리쳤다. 아니에요, 목사님. 아직 미혼이에요. 나는 다시 물었다. 남편이 교통사고로 죽었지요? 이번엔 청년들이 모두 까르르 웃었다. 아니라니까요. 결혼을 아직 안 했다니까요. 아니, 옆에서 대답하지 말고 본인이 대답하세요. 그러자 그 자매가 고개를 끄덕였다. 목사님 말씀이 다 맞습니다. 옆에 있던 청년들로부터 와 하는 소리가 터져나왔다. 그 자매는 서독에서 결혼 생활을 하다가 남편이 6개월 전에 죽는 바람에 한국으로 돌아와 미혼 행세를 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화여대를 나오셨지요? 학교 다닐 때도 예수 믿을 기회가 주어졌지만 그때는 교회에 안 나가셨잖아요. 그리고 남편이 죽은 다음에야 교회 다니기 시작했고 은혜를 많이 받기 시작했어요. 맞지요? 네, 목사님 말씀이 다 맞아요. 자매님, 남편이 왜 죽었는지 아십니까? 아니요, 모르겠는데요. 하나님께서 자매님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매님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그런 슬픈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 자매는 눈물을 주르르 흘렸다. 저는 왜 남편이 죽었는지 몰랐습니다. 지금 자매님은 신학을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부흥회가 그렇게 진행되어 나가자 그곳에 모인 교인들은 물론 처음으로 초대받은 불신자들까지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모든 성령의 은사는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한 방편으로 나타나는데 아마 그때 나타났던 현상으로 인해 그 자매뿐 아니라 머리로만 하나님을 믿는 교인들과 하나님의 실존을 체험해보지 못한 불신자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남겼으리라 생각한다.
나는 언제나 아무리 일이 급해도 무릎 꿇고 기도하는 일보다 먼저 하지 말라는 말을 가슴속에 새기고 살아간다. 모든 능력은 기도에서 흘러나오는 법이다. 기도할 때 사탄은 물러가고 기도가 뜨거운 교회일수록 성장하지 않는 교회는 없다. 목사의 능력, 성도의 능력은 다름 아닌 기도 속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신학교 졸업반 때 그동안도 기도 제목 1호는 언제나 부모님의 구원이었는데 졸업하기 전에 금식기도를 한 번쯤 해보고 싶었고 부모님의 구원 문제도 절실하던 터라 무작정 산으로 올라갔다. 나무 뿌리를 붙잡고 기도하기도 하고 바위를 붙잡고 기도하면서 우리 부모님을 구원해 주십시오라는 기도를 드리고 또 드렸다. 그러다가 목이 마르면 물만 마시고 굴 속에 들어가 눈을 잠깐 붙였다가 다시 산에 올라가 기도하기를 일주일 한참 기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온몸이 뜨거워졌다. 내 몸에 무슨 성냥불 같은 게 떨어졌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몸이 타들어가는 듯한 뜨거움 속에서 성령 충만을 체험했다. 기도가 끝나자 나무도 꽃도 하늘도 그렇게 푸르고 맑아 보일 수가 없었다. 똑같은 사물이건만 이전과는 전혀 달라 보일 수 있다는 사실이 놀라웠다. 그뿐만 아니었다. 기숙사로 돌아온 후에도 기도를 드리는데 기도가 달라졌다는 강한 확신이 들었다. 기도를 하면 정말 하늘로 상달되고 있다는 뚜렷한 확신이 들었고 말씀을 보면 심령 골수가 쪼개지는 감동이 찾아왔다. 성경 읽다가 눈물 흘리고 설교 듣다가 통곡했다. 내 삶은 완전히 기쁨과 찬송으로 가득했다. 왜 사람들이 성령의 불을 받고 나면 달라지는지 알 것 같았다. 그렇게 일주일 정도 보냈을까? 고향에서 아버지로부터 전화가 왔다. 나 말이지, 네 엄마랑 함께 이번 일요일부터 교회 나가마. 너무나 놀란 나는 아버지께 되물었다. 아버지, 정말이십니까? 내가 언제 허튼 소리 하더냐? 전화를 끊고는 너무나 기쁜 나머지 어린아이처럼 팔짝팔짝 뛰었다. 지난 20년 동안 수없이 기도를 드렸어도 응답이 없더니 금식기도 일주일 만에 응답을 주시다니. 드디어 주일 저녁 고향교회에 전화를 드리니 목사님께서 기쁜 목소리로 받으셨다. 나전도사 축하합니다. 아버지 어머니께서 주일 새벽부터 나오시더니 낮 예배 때 등록하셨고 저녁 예배까지 나오시더란다. 아버지와 차 한잔을 하며 담소를 나누셨는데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한다. 우리 아들이 신학교 졸업하고 곧 목사가 될 텐데 내가 아들을 위해서라도 예수를 믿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들을 위해서요.
출발은 그렇게 인간적이셨지만 나중은 하나님 중심적인 삶으로 일관하셨다. 아버지의 믿음은 놀랍게 성장하여 중풍으로 쓰러지신 후 몇 년이 지난 어느 날 이런 말씀까지 하셨다. 나 목사, 내가 예수를 늦게 믿고 이날까지 하나님을 위해 별로 한 일이 없네. 내가 교회라도 하나 세우고 눈을 감고 싶구나. 마침 그 얘기를 듣던 아내가 진주에서 떨어진 하동군 북천면 자신의 고향에 교회가 꼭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했다. 그곳에 교회가 없다 보니 마을 사람들이 1시간 차를 타고 진주로 나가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다. 그래, 우리 며느리의 고향에 교회를 지으면 더 좋지. 아버지는 그곳에 땅을 사고 교회를 지으셨다. 아버지는 예수 믿기 전까지는 재산이 있는 게 큰 자랑거리였는데 예수를 믿고 나신 후에는 그리스도 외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물질도 시간도 주를 위해 아낌없이 쓰시는 본을 보여주셨다. 교회가 놀랍게 성장하면서 교회 건축을 앞두고 내가 40일 금식 기도를 했다. 그 40일 동안 온 교인과 나는 목숨을 내놓고 기도드렸다. 오늘 하나님께서 기도하기 원하시면 오늘 기도하다가 죽더라도 할 수 없다는 심정으로 하루하루 기도에 집중했다. 이때 성령의 역사가 폭발적으로 임했고 많은 기적이 나타났다. 그중 이성분 집사님이 하루는 소경인 남자를 데리고 왔다. 그는 자유당 시절부터 대학 교수로 활동했는데 정권이 바뀌면서 정치에 연루되는 바람에 교수직에서 쫓겨나고 말았다고 한다. 그 때문에 화병으로 시력을 잃은 사람이었다. 몇 년 동안 병원이란 병원은 다 다녀봐도 소용없었고 치료를 위해 일본까지 다녀왔지만 한 번 잃은 시력은 돌아오지 않았다. 이성분 집사님은 내가 40일 금식 기도한 사실만 믿고 그 소경을 데리고 와서 기도해달라는데 간절한 심정으로 기도를 하긴 했지만 영 자신이 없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어떤 확신도 가질 수 없었다. 그러나 한참 동안 간절히 기도하고 그 곁에 있기가 곤란해서 내 자리로 돌아가려고 발길을 뗐는데 불과 몇 걸음을 떼었을 때 갑자기 목사님, 목사님 하는 소리가 들려서 돌아봤더니 보입니다, 보입니다. 누군가 소경 앞에 손가락을 펼쳐 보이자 하나, 셋, 일곱 이렇게 정확하게 읽어내는 것이다. 회중들이 일제히 와 하고 소리질렀다. 나도 깜짝 놀랐다. 허리가 나았다든지 불임 부부에게 아기가 생겼다든지 하는 기적은 많이 봤지만 앞을 못 보던 사람이 이렇게 눈을 뜨는 기적은 처음이었다. 그런 사건들이 생기면서 소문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퍼져나갔다. 능력의 목사, 불의 사자 등 나는 그저 늘어나는 양떼들을 어찌 먹일꼬 하는 심정으로 주님께 절박하게 매달린 것뿐인데 기도를 통해 성령의 역사가 임하면서 교회는 몇천 명씩 놀랍게 부흥해 나갔다.
수십 년 전 다른 목사님들과 함께 25박 26일간의 성지순례 길에 올랐다. 그런데 여행을 떠나려니 그 긴 기간 동안 혹시 모르니 설교를 준비해 가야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목사는 언제든 설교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사람이라 설교 5편을 준비해서 여행길에 올랐다. 그런데 이집트에 도착하자 다른 성지순례팀에서 우리 팀에게 강사가 사정상 못 왔으니 급히 설교를 좀 해달라고 부탁해왔다. 그러나 우리 중에서는 아무도 갈 생각을 하지 않았다. 가이드가 아무리 부탁을 해도 나서는 이가 없어 아무도 안 가신다면 제가 가겠습니다. 그렇게 나는 여행길에서 첫 설교의 테이프를 끊었다. 그리고 여행 중에 설교를 3번이나 더 하게 되었고 여행 마지막 날 우리는 파리에서 하루를 보냈다. 세느강을 가로질러 배도 타고 에펠탑도 보았다. 그런데 갑자기 한국 간호사들 100여 명이 모인 팀에서 설교 요청이 들어왔다. 그날도 강사가 펑크를 낸 것이다. 역시 우리 팀에서는 아무도 나서는 이가 없어 내가 다녀왔다. 준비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전하자 어떤 분이 감사하다며 선물로 바바리 코트를 입혀주었다. 강사비를 거절했더니 대신 준 선물이었다. 그 옷을 입고 차를 타고 돌아오는데 문득 아, 오늘로써 25박 26일 동안 5번 설교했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깜짝 놀랐다. 아, 이것이 우연일까 필연일까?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에 우연이란 있을 수 없다. 5번 설교를 준비했더니 5번 설교자로 쓰신 하나님, 그때 나는 마음이 뜨거워졌다. 다음 날 한국으로 오기 위해 공항으로 향하면서 마지막 예배를 인도하게 되었다. 간단하게 내 간증을 말씀드렸다. 제가 여행길에 오르면서 설교를 5편 준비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총 5번 설교 출장을 나갔습니다. 하나님은 이를 통해 제게 큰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준비한 만큼 우리를 쓰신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이번 성지순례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갑니다만 그중 가장 큰 것은 하나님은 준비한 자를 쓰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마치자 모든 목사님들이 박수를 쳐주었다. 우리 목회자들에게 단점이 있다면 준비는 안 하고 열매를 너무 쉽게 얻으려 한다는 것이다. 그러다 보니 방법 수단에 연연하게 되고 거짓된 행동이 나오기도 한다. 결국 목사로서의 생명이 끝나는 것이다. 말씀을 파고 또 파고 기도를 하고 또 하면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꼭 터트려 주신다. 그 말씀의 생수를 던져주면 교인들이 새로워지고 회개하고 모여든다. 우리가 이것을 안 하기 때문에 목회가 힘들기만 한 것이다. 만약 다음 주에는 설교를 뭐 해야 하나라는 고민 속에 빠져 있다면 그것은 목회자의 불성실에서 비롯된 고민임을 알고 회개해야 한다.
적어도 목사라면 줄 것이 너무 많아서 그 중에 뭘 골라서 줘야 하나 하는 고민에 빠질 줄 알아야 한다. 그렇게 준비된 목회자의 교회에는 성령의 폭발적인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 우리도 평소에 늘 기도와 예배로 준비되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고 또 놀라운 복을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에 감사드려요.